저 봉주르. 뭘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바로 스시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제가 굉장히 많이 먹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스시 뷔페 무한집 가가지고 다 털어버리겠습니다. 접시 한 200접시 다 털어버리겠어. 가자고. 아, 어쩌네 굶었더만 정신이 없네. 지금부터 전투태세에 돌입한다. 가자! 배가 지금 등에 붙었거든요? 일단 코트 잘 걸어야지요. 너무 붙었어. 아저씨 원빈 복근이에요. 요즘 운동해가지고. 뱃살. 와, 배가 등에 붙었어. 이거 그냥 배불뚝이 만들겠습니다, 형님들. 한 20인분 먹고 가겠습니다. 접시만 이빠이 쌓는다. 멸 몇 접시냐 이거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접시 쌓으러 가자. 일단 첫 접시 시작이 반이죠, 형님들. 바로 가겠습니다. 강어. 스시 하나씩만 떠왔는데 이게 엄청 많아, 종류가. 일단 세 접시 기본 베이스로 5분 컷하고 바로 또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런 거는 한 400개 먹겠다. 사장님 수지때 잘 안 맞을 것 같은데. 뭐 먹었나 지금? 아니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? 겨자 소스 해가지고. 개맛있네. 와. 벌써 접시 한 반 비었다. 뷔페에서는 못 먹이지. 이것도 한 두 접시 더 먹어야겠다. 뭐지? 벨트 좀 풀게요, 형님들. 아, 몇 개 안 먹었는데 뜻이 놔두고 떡볶이 먹고 있네? 뷔페가 내 스타일이네. 내 같은 대식가들은 뷔페 와야 돼 진짜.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100접시씩. 뭐야, 식사 끝난 것 같은데 왜 그대로냐? 계속 촬영하고 있는 거에 가야 되는데 이제 방송하러? 다 터질 것 같은데? 사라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일단 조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, 형님들. 저랑 결혼하실 여성분 어떤 분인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걱정 마세요. 저 식비 안 줍니다. 데리고 가세요. 그냥 라면 한 개 끓여주면 돼요. 라면 인생이기 때문에. 계란 초밥 위에 올려주세요. 보통 이런 데 보면 보통 한 접시 못 먹나 얘들아? 욕심이 지나친 것 같은데? 저 급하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갔다 올게요. 전쟁 치르고 왔다. 벨트 푼다. 남자니까 10접시 비우고 갑니다. 초심 1인데 멍주나? 이거 먹어. 초심 잃으면 안 된다. 와, 오늘 또 상남자 제대로 보여줬네. 접시 한번 찍어주세요. 멸 몇 접시냐 이거. 디저트까지 깔끔하게 피우고 가겠습니다. 초밥 한 개당 지금 500원이라고 쳐도 내가 좀 먹은 게 한 80개에서 100개니까 4만원에서 5만원이죠. 초밥만 5만원 땡기고 튀김류에다 떡볶이면 고기류 다 3만원, 거기다 디저트까지 2만원, 10만원 뽑았네. 오케이, 됐어. 1인당 2만원이니까 8만원 벌었어. 오늘 집에 가서 방송 안 해야겠. 아, 방송 안 하면 안 되니까 방송은 하는데 별풍선 쏘지 마세요. 오늘 일당 벌었어.
라마티아구만. 앞으로도 뷔페 다 털러 갈게요. 아, 이거 그만 찍고 커트하고 중에 이거 접시 한 8, 9개 쌓아가지고 이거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. 근데 방송 못하겠어. <laughs> 이거 너무 급하게 먹으니까 생각보다 한 두세 배 많이 먹었거든. 아, 소화제 사가야겠다 방송하려면. 너무 많이 먹었어. 로밀리 분들 로송합니다. 희망 나눔 컨텐츠를 다음 주부터 하기로 했는데 사장님한테 먼저 희망 나눔의 기부의 손길을 뻗고 가네요. 저 같은 손님 먹으면 사장님 이제 건물 올리실 것 같아요. 깝치다가 한 접시도 못 먹고 가네요. 댓글로 도장 깨기식으로 무한 뷔페집 좋은 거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거기 찾아가겠습니다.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맛있게 먹는 거 봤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자. 구독, 좋아요, 알람은 센스. 감사합니다.
이게 또.
하나, 둘, 셋.
저 혹시 손등에 뽀뽀 한 번만. <laughs> 이런 거 별로 싫어하시나요?
아, 괜찮습니다. 나 여자였으면 바로 입술에 했지. <laughs> 진성록박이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쉬지 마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